그러면 이 전체 부분이 주어 부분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을 먼저 써야 됩니다. 안에 주어 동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나의 부모님께서 라고 쓰니까 my parents가 오겠죠. 그다음 만족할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미래형이라서 will 쓰시고요. 어디 만족하다가 숙어 표현이 be satisfied with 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걔를 외워서 바로 써먹으면 되기 때문에 will be, will 조동사 뒤엔 동사 원형의 be동사 그대로 썼죠. Satisfied with 이렇게 쓰면은 만족할 것이다 하는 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결과라고 했기 때문에 the result라고 쓰면은 그 결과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 부분이고 이다 라고 하는 be동사를 써야 되는데 that부터 result까지가 주어 역할하면서 얘는 그러면 단수 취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be동사는 is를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확실한이라는 형용사 certain을 쓰는 거죠. 전체적으로 that my parents will be satisfied with the result is certain 해가지고 나의 부모님께서 만족하는 것은 만족할 것임은 그 결과를 확신하다.